작은 땅을, 땅을 네. 개별 등기가 가능하게끔 다 개인 소유로 되면서 네. 카라반, 네. 트레일러, 네. 캠핑카, 네. 이동주택, 아니면 뭐 건축, a 비 같은 데다가 이제 뭐 네. 숙박을 어느 정도 좀 시설이 다좀 해놓으면 뭐 20만 원씩 이상씩 이렇게. 애국을 품은 네. 캠핑, 풍경, 마을입니다. 모든 기반시설이 있는... 조경, 네. 뭐 울타리부터 시작해서 다. 네. 전체 완비가 되고 몸만 들어오시면 됩니다. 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앞에 아주 자 작은 네, 땅에 카라반을 갖다 놓고 계신 분도 계시고 옆에 보시면 야 이분은 한 40평 정도 땅에 창고 갖다 놓으시고 아 저기도 카라반 아 유로파라고 써있네요. 카라반 갖다 놓으신 분도 계시고 와 여기는 지금 또두개 필지를 좀 분양 받으셔서고 건물이 꽤 커요, 그죠? 한 네, 썬룸까지 썬눈. 있고 앞에 정자까지 갖다 놨어요. 있다면서. 자, 이렇게 하신 분도 있습니다. 여기를 지금 이렇게 1차 단지를 만든 곳이 스토리 풍경 마을. 음. 주유크사 스토리 대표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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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제가 작년에 네. 이 스토리 풍경마을 4차 단지를 한번 찍은 적이 있거든요 그렇죠 4차 그때 네. 그때 막 수영장 막 만들고, 만들고 해서 있었고 5차 이제 시작하는 단계 완판된 상태에서 네, 네. 5차까지 막 네. 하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저는 1차는 오늘 처음 와본 거예요 여기가 언제 조성된 어요여가 이제 1 9년인가 이제 5년 됐네요 만아 여기가 처음 시작했던 거예요? 네 거죠? 여기가 제일 처음에 이제 캠핑 풍경마을이라고 하는 네. 컨셉으로 네. 처음 시작했던 곳입니다 작은 땅을 작은 땅을, 땅을 네. 개별 등기가 가능하게끔 다개 인소유로 되면서 네. 카라반 네. 트레일러 캠핑카 네. 네. 이동 주택 아니면 뭐 건축 네. 그런 것들만 본인들 컨셉에 맞춰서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본인들이 사용하시면 되는 게끔 저 처음 시작했던 거죠 그게 시작했던 거죠 지금은 네. 이제 굉장히 일반화돼서 많이 하고 있잖아요 아 어, 그렇죠 저희는 네. 벌써 이제 육차를 준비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오늘은 사실 이제 이그 전단지를 보면서 이렇게 네. 꾸며진 걸 보고 점점점 6차. 저희도 발전해 네. 나가는 중입니다 육차 현장에 가서 이제. 네. 이제 시작하는 땅을 또 분양을 ]겠지? 한번 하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네. 앞에 먼저 와본 거예요 네. 근데 저는 보면서 느꼈던 게 요즘 캠핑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이런 쪽 넘어오시거든요 이렇게 경계도로상에서 보고 양쪽으로 이렇게 네. 여기는 아주 작은 평수 같아요 한 40평 네, 될까요? 예. 40평 대한네 예, 예, 4, 50평 네 이렇게 부장 받아서 아 이분 안에 컨테이너 갖다 놓으셨구나 네. 컨테이너 여기서 아니, 그냥 편하게 뭐, 자기만 하고 사시는 거죠. 거죠 저 앞에는 네. 지금 미국식 트레일러를 갖다 놓으시고 이런 창고 같은 경우들은 저희가 이제 가설 건축물 신고를 해서 갖다 놓으시고 음. 음. 그리고, 이제, 카라반하고 트레일러하고 이런 것들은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갖다 놓으시면 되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이동주택을 갖다 놓으시는 분들은 그, 건축법에 맞춰서 조그마하더라도, 네. 다건축허가를 받아서 갖다 놓게끔, 음. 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럼 스토리에서 이제 지원해주는 부분은 정확히 어디까지입니까? 어, 여기서 이제 그, 움직이는 카라반들이나, 네. 어, 집, 뭐 이런 구축물 말고는 전체 다 합니다, 저희가. 다 아, 합니다. 토지, 토목부터 해서 도로. 부터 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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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하수도, 상하수도 수전반, 수전, 네. 전기 배선, 그다음에 오수, 음. 우수관 빠져나가는 거 음. 뭐 이런 거다 해줍니다. 기본설 다 해주고 네. 그 상태에서 필지별로 분양을 하는 거죠. 네. 뭐 나무 울타리 이런 거다 저희가 아, 할, 조경까지. 이렇게, 네, 다 조경까지 다. 잔디까지 심어 주신 거 아니잖아요. 네. 잔디까지 다 심어 줍니다. 아, 심어 주는 거. 요 여기 거야. 이제 일부 이렇게 잔디가 있는 것들은 네. 본인들에 따라서 이제 잔디를 좀 옮기고 쇠석을 옮기고 뭐 이런 겁니다. 여기 아. 지금 잔디가 푸릇푸릇한 건 제일 처음에 저희가 다 심어. 심어 주고 나무도 네. 심어 준 상태에서 네. 분양이 면 거기서 카라반을 하시들이 이제 알아서 이제 조금 천막을 조금 치는지 하고. 텐트 네. 치는지 나는 건물을 그렇죠. 짓든지 그렇죠. 하시는 거죠. 나는 두 개가 필요하다면 두필지 하시는 거고. 그렇죠. 자, 여기도 어쨌든간에 한번 그렇게 분해 끝나면 마을이 형성이 되는 거고요. 마을이 형성되고 네. 이런데는 이제 산이 아니다 보니까 크게 AS는 없지만 음, 음. 그래도 이제 1년 동안에 이제 그 아무래도 이때 건드려는 땅이니까 음. 저희가 이제 AS를 해드리고. 음. 1년 정도면 또 나무도 또 이제 좀 어느 정도 죽으면 그런 것도 갈아주고, 음. 그다음에 자치적으로 이제 운영할 수 있게끔 총회를 열어서 여기서 이제 임원진들을 한세분 정도 뽑아서 자취위가 구성이 되는군요. 네. 어. 그래서 이제 뭐 회장, 총무, 회계해서 네. 어떻든 간에 한 달에 제일 처음에는 한 삼만 원인데 요즘에는 한5 6만 원은 걷어야 되더라고요. 물가 상승률이 <laughs> 너무 높아서 그럼 그렇게 걷어서 공용 전기면은 가로등도 다 있기 때문에, 어. 가로등 그다음에 상수도가 공용 뭐 뭐 이런 것들은 거기서 내고, 그 다음에 이제 한 2, 3년 되면 이제 AS 부분이 조금씩 나오니까 그 관리비 거든 거로 서로 회의를 해가지고 이제 음. 같이 해 나가는 거죠. 자, 한번 여기 시설을 좀더볼 텐데 수영장도 있더라고요. 한번 네. 가볼까요? 네. 공용 시설로 또 지어주신 거죠? 그렇죠. 수영장 네. 뒤에 이제 그 화장실, 샤워실, 계수대. 네. 여름에 한튼 놀다가 물을 뺀거 네, 같아요. 지금 뺀 거예요. 네 빼서 <laughs> 쓸수 있게끔 해주고. 네. 그 건물은 꼭 지어야 되는 건 아니죠? 아, 아닙니다, 여기는. 그럼 정확히 대지 면적 뭐, 땅 면적이 뭐로 되어 있는 거죠? 그 땅은 저희는 무조건 다. 대지. 돼지. 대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대지. 네. 유원지, 이제 캠핑장 같은 경우는, 이제, 중공을 받은 원이 됩니다. 네. 그러니까, 원. 네. 아니면, 잡종지, 대지, 음. 이런 식으로, 이제, 대지화를 다해서 지목을 바꾼 상태에서, 음. 정확하게 번지수가 된 상태로 넘어갑니다. 아. 도로는 도자를 찍고, 도로 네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여기서 이렇게 분양된 거고, 저희가 이제, 이번에는, 4차, 5차. 네. 단지 가서, 5차는 제가 안 찍어봤잖아요. 네, 4차도 네. 어떻게 형성되 있고, 5차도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 네, 5차는 보고, 네, 예, 저희가 오늘 소개할 6차 현장을 가서, 네. 선착순 이게 청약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떻게 표현하신 거죠? 아까 음... 말씀하신 게? 그렇죠. 선착순으로 네. 한 50필지다 그러면, 최대한 다 비슷하게 만들어준다고 해도, 네. 아무래도 선호한 자리가 있습니다. 특히 6차 같은 경우는 이제 계곡 옆에가 아무래도 선호도가 있겠죠. 네. 그러다 보면 이제 거기를 지금까지 좀 기다렸던 분들이 있습니다. 어. 5차, 4차에서 이제 뭐 한두 개 남았을 아, 때 아, 좋은 자리 간다고 지금 한 아, 6개월씩 기다리시는 아. 분이 있기 때문에 네네. 그런 분들이 딱 9시가 되면 막 그냥 1분 안에 다 와서 음. 좋은 위치를 청약을 하면, 어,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아파트 보통 분양받을 때 음. 동무수 지정 못하거든요 네네네. 원래 신도시는 네. 네. 그런데 (1층에) 어~ 마운틴뷰하고 음. (14층에) 예를 들어서 로얄층에 그~ 뭐~ 강뷰나 음. 음. 어, 나중에 가격이 다르겠죠. 음. 그러니까 좋은 위치를 여기서 먼저 선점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먼저 이틀 음. 드리는 겁니다. 6차가지금몇 필지라고 했죠? 53필지. 입니다 53필지니까 네. 53개의 네. 구획으로 나뉘는 거죠. 네. 그래서 저는 당연히 좋은 자리는 먼저 5 0면 차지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대략 가격은 얼마나 도답니까 1억이 좀안 되는 게 있고 1억 초반대 이렇게 형성이 되어 네. 있습니다. 땅만 있는 게 아닙니다. 땅 말고 기초부터 해서 수영장 똑같습니다. 이런 뭐 예, 동리 마을도 다 들어간 네. 상태에서 네, 네. 네. 커뮤니티 네. 시설 다 저희가. 자 부분. 알겠습니다. 저희 4차, 5차 한번 가볼게요. 거기는 네. 어떻게 되는지. 네, 대표님, 저희가 지금 이제 5차 현장. 제가 한 1년 전에, 네. 아, 공차가 한창 진행 중이던 저희가 이제 5차, 5차 현장이고요. 저희가 4차. 4차인데, 여긴 마무리된 상태 네. 거의 됐을 때 네, 네. 촬영했는데, 다시 한번 와봤습니다. 네. 자, 그때 사실 이 영상 나오고서 반응이 되게 네. 뜨거웠잖아요. 예. 사실 뭐, 어, 이러한 소형 땅을 찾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 네. 그런 소형 땅을 구하기도 힘들뿐만 아니라 정말 찾기가 개인들이 하기는 거의 불가능하죠. 네. 그런데다가 이렇게 시설까지 수영장부터 해서 모든 시설다 완비돼 네, 커뮤니티 시설까지 그리고 화장 네. 외부 화장실까지. 네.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조경도 해주시고 나머지는 소비자가 그냥 갖다 하는 네. 이런 방식. 여기는 사차는 그때 분양금이 액 대략 얼마였습니까? 여기도 요쪽 요 라인은 한 7, 8천선이고, 7, 8천선, 네. 네. 그다음에 이제 바깥쪽 여기 있죠, 라인은 1억에서 1억 초반대 라인이었죠. 여기는 지금 아예 큰 필지 사셔갖고 집을 다 지으셨더라고요. 네, 여기는 이제 집을 다 이제 지으신 거고, 네. 이제 여기도 좀큰 평수인데, 그러면 이제 젊은 고객분들인데, 어. 이제 캠핑을 많이 하다 보니까 자기네들 캠핑카와 어. 썬룸을 붙여놓고, 쓰던 거다 갖다서 이렇게 네. 자기네 캠핑 제거를 만들어 놨습니다. 홀딩 트레일러 갖다가 놓고, <laughs> 네. 카라반 갖다 놓고, 네. 마당을 쓸수 있는. 이렇게 건물 안 짓더라도 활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네. 저기 보시면 또 카라반들 쫙서 있습니다. 어차피 이쪽 라인은 거의 다. 그렇죠. 그 캠핑, 야영장으로 네. 개발 행위가 끝나서 네. 지목이 다 원으로 바뀌어져 있는 거기 때문에. 이게 절대 법적으로 문제되기게하나 없습니다. 없습니다. 그래서 네. 저희는 이제 그 MBC 구해 좀 나갔던 것도 네. 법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게 단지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음. 그런 것들은 최대한 저희가 이제 어드바이스를 해드립니다. 요게 지금 보면 요 카라마 떨어졌는데 아주 심플하십니다. 네. 이쪽 분은. 네, 심플한 겁니다. 평수 얼마 될까요? 요, 요, 뭐전용 면적 하면 요거는 한 40평이 좀안될 것이고요. 40평. 네. 이런 이제 공유가 좀 들어가서 이제 50몇 평이 되는 거죠. 네, 여기도 보시면 네. 이분도 건물을 안 짓고 네. 천막에 텐트만 갖다 놓으세요. 텐트만 다놓으시고 가능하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여기 네. 전기 뭐쓸수 있고 네. 상수도 다 들어오고 도로, 네. 기반 시설 다 해놨습니다. 네. 네. 뭐 이제 카라반 같은거나 이제 이런 걸 가져오면 우수 직관이나 네. 청수 같은 거 이제 그 카라반에 이제 그 화장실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런 것들을 이제 다욜로 연결해서 아 이게 네. 지금. 화장, 화장그 캠핑카나 네, 오면 이제 자기 필요한 라인으로 뽑아서 저 캠핑카 저 안쪽에 이제 이런 게 들어가요. 우수 직관이네요. 네네. 우... 네, 네. 바로 통합 정화조로 빠지는 거예요. 그렇죠, 통합 정화조로 저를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캠핑장 시청자 중에서도 모터홈이나 카라반 가지고 계신 분 많거든요. 네, 그분들이 아, 야 우리도 연천에 좀 갖다 놓까? 을저렇게 <laughs> 한번 놓고 쓰면 어떨까? 주차하기도 힘들고 사람들이 뭐 말도 많고 하니까 그런 수요들이. 좀더 여유가 있으신 분들이 네. 넘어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연천이나 뭐 동두천, 이 경기 북부 쪽 네. 이번에 6천원 포천인데, 네. 아좀 가까이 근교에 좀 원하시는 분이 계신데 네. 그 근교에는 이런 그 자연 풍광이 좋은 데가 이렇게 찾기도 쉽지 않고 네. 인허가 과정이나 여러 가지 그런 이제 그뭐 가격적인 부분에서도 네. 좀 이제 다가갈 수 없는 부분이 있고. 네. 어, 저희가 이제 이렇게 4차, 5차를 하면서 방송도 나가고 이러다 보니까, 어, 왜 경남 쪽에는 안 해주냐. <laughs> 뭐 이제 그런 아래쪽 지방에서도 있어요. 예 그런 게 있어서 저희가 아, 지금 이제 저희 검토하고 검토가. 있습니다. 뭐한 2, 3년 뒤에는 이제 그쪽도. 이건 이제 5차잖아요. 네. 여기는 입구가 네. 무슨. <laughs> 무슨 제 저택까지 들어가, 이부처를 만들어 놨어요. 아 어, 그렇죠. 그러니까, 내 땅은 비록 네. 조그만 소형에 네. 카라반 놓고 즐기지만, 네. 그래도 일단 전체적인 어떤 뭐 가치나 이런 부분에서, 네. 그래도 큰 리조트를 들어가는 그런 느낌, 네. 뭐 이런 것들을 준 거죠. 어, 진입로가 상당히 기네요. 그래서 안에서 밖에 안, 안 보이는군요. 네, 안에 들어가면 아, 거의. 진입로가 보시면, 골프장 입구 같아요. 네. <laughs> 이렇게 빼놔서 상당히. 7 5 m 입니다 네. 야, 이거 어쨌든간에 여기 땅을 다 포기하신 거잖아요, 그죠? 그렇죠. 다 도로로 그냥 쓰신 거죠. 예. 이 현장에서 예, 예. 어 어떤 공유면 적을 줄이려고 예. 도로나 이런 것들 좀 협소하게 하면 카라반이나 큰 차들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음. 사실은 그 1, 2% 때문에 살면서 계속 불편합니다. 음. 자, 여기도 보시면 텐트만 지금 쳐놨습니다. 요거는정박형 카라반 갖다 오셨네요. 네. 네. 참고. 이 구경하는 재미가 좀 있어요. 보면 여기는 아 이번에 빨간색 컨테이너. 네. 네 옆에 정박식 카라봐요 네. 이분은 아예 건물도 안줬고 텐트만, 네. 텐트만, 창고만 갖다 놓으시고 네. 이분들은 아 이분은 좀 이제 모터홈, 네 모터홈 계시시고 네. 네. 지금 컨테이너 네. 커뮤니티 시설에서 수영장 아이티 좋구나 네. 볼까요? 이런 짜투리의 땅을 아. 활용을 해서 이제 공유 시설을 멋있다. 네. 여기 겨울에는 여긴 뜨거운 물도 나옵니다. 온수까지 나오니까. 네. 아, 이들 불러요. 죽겠네요, 그예 네, 여름에는 다 같이 받아서, 요게 좀 낮으니까 어린애들. 저긴 네. 좀더 취약하는 아이들. 네. 이제 겨울에는 이제 부모님이랑 애들하고 해서 여기서 뜨거운 물이 이제 나오면, 네. 여기서 이제 그 온천 비슷하게 즐길 수 있는. 노천탕이죠, 노천탕. 네, 온천탕. 여기가 화장실 고무실까지다 되어있어요. 화장실 사무 개수시설. 네. 다되어있 그래서 보통은 이런데 휴양식을 가려면 돈 많이 들어가잖아요. 어, 그렇죠. 내 자신의 땅이 있고. 네. 고객설이 있고. 어, 공유. 일부 A&B, a 비 같은 데다가 네. 이제 뭐 네. 숙박을 어느 정도 좀 시설을 다 해놓으면 뭐 20만원씩 이상씩 이렇게. 여기는 얼마에 분양됐습니까? 여기도 비슷합니다. 여기는 이제 땅이 조금씩 큽니다. 네. 그래서 여기는 이제 1억에서 1억 중반 사이에. 중반까지. 네. 아마도 대세가 될것 같아요. 이런 네. 형태의 이제 분양이라는 게. 소비자들이 원하는 거거든요 음. 의리의리한 건물이 아니고 음. 땅은 내 맘대로 활용을 하고 음. 그래서 공동시설은 잘 갖춰져 있고 음. 이런 곳을 소비자가 찾는 거죠 조만간 몇년 안에 이러한 땅들이 굉장히 활발히 거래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고파는게 지금 되고 있잖아요. 그죠? 지금도 이제 1차, 2차, 3차들은 네, 이게 네. 샀는데 네. 요 연령대가 대 보면 40대 전후다 보니 기변을 많이 하시죠. 네, 이제 애들이 고3이 되고 좀 크면 입시를 하다 보니까 이제 한달한번 올까 말까 네, 하고 네. 어떤 개인 사정이나 뭐 해외 이주나 네, 이런 네, 거로 네. 나온 매물은 또 활발히들 움직여서 네. 또 재판매가 됩니다. 기변성이 계속 렇게 해서 네. 제가 봤을 때 앞으로 활발한 부동산 거래가 네, 이루어질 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저희가 이제 오늘 주인공인 6차 현장 한번 가볼게요. 거기는 지금 네. 이제 공사 진행 중이죠. 네, 네. 거기는 네. 이제 가, 가서 보시면 이제 그냥 맨바닥 땅만 이거. 있죠. 네. 맨바닥입니다 보시고 간단히 어떤 정도 지형인지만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네. 그리고 이제 수작성도. 저희가 이제 어떻게 개발하겠다는 이제 네. 그 공사 계획도나 네. 그런 것들은 이제 그 그림으로 구감도로 네. 나왔으니까 참고하셔서 네. 좋은 위치 선정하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네, 네. 드디어 이제 6차 예정 단지 왔는데요. 제가 지금까지 촬영하면서 참 특이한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장님이 여기 육차 현장을 정확히 위치가 어딘지 공개하기 싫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인기가 많아서 여기를 또 공개하게 되면 또 사람들이 와서 보고 또뭐 그렇게 또 따지고 할또 그런 상황을 없애기 싫어서 없애고 싶어서 아예 여기 위치를 아, 경기도 포천시 이동면, 네, 인근이라고만 네, 말씀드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말씀드릴 수 없고, 포천시 이동면 그 인근에 있는 땅인데, 음. 와보시면, 어, 여기구나라고 하실 텐데, 제가 말씀 못 드리는 게참좀 아쉽네요. 근데 그만큼 굉장히 인기가 있을 수밖에 없는 위치입니다. 6차까지 왔습니다. 여기가 이제 분양할 6차 네. 현장이죠. 네. 보시면, 이쪽에 계곡이 그러네요. 네, 저희 땅 가운데로 계곡이 흐르고 있습니다. 계곡이 흐르고 뒤에 보시면 여기도 이제 하천변 네. 계곡이 네. 쭉 흐르는데 이것도 정비하실 거죠? 네, 다 정비할 겁니다. 네, 정비가 되는 거고요. 네. 그 다리가 하나 있습니다. 네. 이 다리는 네. 저희가 이제 안전 문제 강화하고 네. 해 가지고 여기다가 예쁜 네. 그 인도교 다리로 저희가 예정입니다. 어... 여기는 당연히 이제 이 데크를 분들이... 깔고 조감도 네. 보셨듯이 데크를 네. 깔아서 네. 어, 여름에 좀 물이 좀 많이 오면 이제 이거보다 좀 물이 좀 많이 이렇게 어느 정도 어. 흐르거든요. 네. 지금 갈수기라 그런데 네. 그래서 물이 흐르면 내려가서 돌에 앉아서 놀고 데크에서 이렇게 쉴수 있는 네. 쭉 길게 공간을 조감도 만들어줘요. 보시죠. 보시면 지금 여기가 육차 현장인데 네. 지금 요 다리 여기 다리입니다. 저희가 지금 위치가 여기 뒤쪽에 다리, 여기 다리 쪽에 있고요. 네. 쭉 데크나 이렇게 해서 음... 쉴수 있는 그 공간들을 쭉 만들어 냈어요. 그 왼쪽이 이쪽 공간이에요. 네. 지금 한... 이쪽에 커뮤니티 하나가 생기고 네. 저 우측에도 커뮤니티가 하나 생기고 이거? 화장실, 개수대가. 우측 공간이 여기입니다. 쫙 펼쳐진 곳. 네. 여기에서 총 필지로 쉬운 새 필지가 53 필지가, 53 필지가, 53 필지가 들어가는데 네. 경기도 포천시 이동면까지만 네. 말씀하셨어요. 네. 소재. 네. 면소지에서 아주 근접한 영평천 근처에 있습니다. 그리고 힌트 하나 드린다면, 네. 이 동면에 가장 유명한 게 갈비 하나 있죠. 어, 있겠습니다. 거기랑 아주 연방이 되어 있죠? 네네. 거기까지만 네. 힌트 주시는 걸. 아니, 저는, 아니, 보통은 네. 촬영을 하면 주소 상세히 얘기해갖고 네. 찾아오수 있게끔 하는데 그렇게 안 하시는 이유가 뭐예요? 어, 저희가 이제 그 청약에 관심이 있고, 네. 저희가 지금껏 하면서 처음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네. 청약에서 충분히 저희가 한반 정도가 나가기 때문에 네. 청약하신 분들만 한 2주 동안 네. 그분들만 시간 약속을 가지고 이제 모셔서 네. 본인이 청약했던 위치나 네. 아니면 뭐 변경이나 이런 것들을 다 마치고 음. 그분들이 끝나고 나면 이제 일반 분양을 할 때는 이제 공개하고 오게 돼 있죠. 알겠습니다. 한꺼번에 어? 너무 많이 오게 되면 알겠습니다. 너무 어선하니까 저희가 지금 오늘 그래서 주식회사 스토리에서 최초로 부장했던 1차에 그 연천 네. 거기서 꾸며은 단지를 가봤고 네. 그다음에 4차 5차 단지를 봤어요 네. 그걸 보시면 사람들이 아 네. 알겠다 하셨는데 그보다 이제 업버전이 되겠죠 더 업버전이 나오는 네. 게 네. 여기 포천 이동면에서 네. 6차가 시작된다는 거죠 네. 네. 자 중요한 거그 분양가 얼마 정도 예상하세요? 분양가는 이제 그한 1억 전후 이 정도 될 겁니다 1억 전 후. 네. 네. 전화번호는 우측 상단에 나가고 있습니다. 한번더 네. 말씀해 주세요. 대표번호 몇 번이죠? 어, 저희 대표번호 분양, 이, 네. 청약에 문의가 있으신 분은 1544-3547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주식회사 스토리에. 스토리가 있는 캠핑 풍경 마을 6차입니다. 6차. 계곡을 품은 네. 캠핑 풍경 마을입니다. 모든 기반시설이 조경, 뭐, 울타리부터 시작해서 다 네. 뭐 전체 완비가 되고 몸만 들어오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잘 봤습니다. 네. 이것도 네. 네. 금방 아파될것 같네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